고린도후서 8장 9장에는 헌금, 연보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번에 걸쳐서 살펴보았습니다. 헌금은 우리가 이 땅에서 더 부자 되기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의 도구다. 우리가 사는 세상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도 이후에도 세상에는 항상 부자와 가난한 자들이 있기 마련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믿는 부자들이 자신의 씨를 하나님 앞에 심으면 그것을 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줌으로 인하여서 평균하게 만든다, 균등하게 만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헌금을 가지고 교회를 운영하는 목적도 있지만 더 근본적인 이유는 헌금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중요한 초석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쁨으로 헌금을 하고 또 하나님은 우리가 심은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신다. 우리가 원하는 때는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것으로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선을 심으면 선한 것을 거두고 육체를 따라 심으면 썩을 것을 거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의 삶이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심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10장에 하나님 나라를 파괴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뱀도 에덴 동산 안에 있었듯이 오늘날 교회 안에도 하나님 나라를 파괴하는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주의하라는 당부를 드리는 내용이 바로 10장의 말씀입니다. 1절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하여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이 말은 바울이 하는 말이 아니고 바울을 비난하는 사람들, 즉 바울이 떠난 이후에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을 아주 존경하고 고린도 교회 안에 문제가 있으면 바울에게 편지를 써서 바울 선생님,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떠나 있는 바울을 너무 존중하고 이러니까 그곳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이 바울을 시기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에 대해서 인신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 대해 담대한 나 바울은, 즉 거짓 선지자들이 바울을 폄훼하는 말이었습니다. 바울이 너희 앞에 있을 때는 참 유순한 그런 모습을 보이지만 너희를 떠나 있으면 담대하다, 강하다, 그런 표현이죠. 이게 좋은 표현입니까? 나쁜 표현입니까? 나쁜 표현이죠. 사람 앞에 있을 때는 아주 아첨하고 비굴한 정도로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다가 떠나 있으면 안 보는 데서는 아주 욕을 하고 비난하고 이런 식입니다. 너희들 바울이 어떤 사람인 줄 아느냐?
너희들 안 볼 때에는, 너희들에게 편지 쓸 때는 아주 강한 사람처럼 행동하지만 막상 너희들 앞에 서면 비굴할 정도로 아첨하는 그런 자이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왜 그런 말을 듣게 되냐 하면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친히 너희를 권하고, 바울이 항상 관용과 온유함으로 그들을 대하다 보니까 이들은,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 앞에 서며 비굴할 정도로 참 유약한 모습을 보이고 멀리 있을 때는 담대한 것처럼 힘 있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한다, 그렇게 말하는데, 바울은 온유와 관용으로 너희를 권한다 하는 말은, 온유라는 것은 성경에서 단지 마음씨가 착한 유약한 태도를 말하지 않습니다. 잘 훈련된 거죠. 원래는 강한 사람인데 성질대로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에 의해서 훈련된 사람, 훈련된 그것이 바로 온유함입니다. 저는 이걸 온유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마다 콧뚜리를 뚫어놓지 않으면 소가 가고 싶은 대로 가잖아요. 근데 콧뚜리를 뚫어놓으면은 어린아이가 당겨도 사람이 조정하는 대로 움직이는 것이 이게 온유함입니다. 모세도 그렇잖아요. 얼마나 성질이 급하고 자기 마음에 안 들면은 사람을 때려 죽이기도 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40년 이런저런 훈련을 받으면서 콧뚜리가 뚫린 거죠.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하라 하면 예, 알겠습니다. 마치 순한 양처럼 그렇게 된 상태가 온유라는 것입니다. 천성적으로 착한 사람이 아닙니다. 천성적으로 착한 사람이라서 남들 앞에 서면 겁이 많아 벌벌 떠는 그런 것이 아니고, 바울도 대단히 강한 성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온유한 순한 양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고, 관용이라는 것도 뭐냐면은 약자가 강자에게는 비굴할 수 있잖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세상에는 강자는 약자 앞에서 어떻게 합니까? 갑질을 하잖아요. 우리 사회를 보면 그렇잖아요. 힘 있는 자 앞에서는 비굴할 정도로 약하고, 힘이 없는 자기보다 약자 앞에서는 아주 강하게 약자를 무시하고 갑질하는 이런 문화가 우리나라 없는 곳이 없습니다. 모든 영역에 그런 사람은 다 있거든요. 여기서 관용이라는 것은 강자가 약자를 배려하고 용서하고 베푸는 것을 관용이라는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은 힘이 없어서 고린도 교인을 온유하게 대하는 것이 아니고 강자이지만 하나님에 의해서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온유한 성격을 하는 것이고, 그가 강자이면서도 고린도 교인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고 무시하지 않고 관용한 마음을 가지고 대하니까 사도 바울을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되게 약한 것처럼 비굴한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비난하느냐 하면은 또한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의, 그러니까 이제 교회 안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는데 이 바울을 대하여서 뭐냐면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이다.
바울이 육신을 따라 행한다 이렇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육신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 겉사람, 즉 타락한 인간의 본성, 그것을 따라 행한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교인들을 대할 때도 사랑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고 마치 세상 사람들이 장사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친척, 아는 사람 같으면 물건 값을 저렴하게 그렇게 이윤을 적게 남기고 팔지만은 전혀 모르는 뜨내기 같은 사람을 대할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속이잖아요. 속이고 더 많은 이윤을 남기려고 하는, 이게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고, 이렇게 행동하는 것을 육신을 따라 행동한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은 가족 간에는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가족 간에. 모르는 남남에게 그렇게 하지, 아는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바울을 그렇게 폄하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너희들 앞에서는 아주 헌신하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지만 그는 속 마음은 아주 간사한 사람이다. 너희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그런 식으로 너희를 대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고 그렇게 바울을 비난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로 여기는 자들에 대하여는 내가 담대히 대하는 같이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나로 하여금 이 담대한 태도로 대하지 않게 하기를 구하노라. 여기서 담대히 대한다는 것은 가족 간에 대하는 태도가 아니고 서로 모르는 사람들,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들이 나를 그렇게 하면 나도 그들을 대하겠다는 것입니다. 법에는 법으로 대하고 칼에는 칼로 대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바울이 관용을 베풀지 않고 무관용의 원칙으로 대하지만 너희들에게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과 고린도 교회 관계는 형제 관계는 형제 관계, 그렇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서 자기를 비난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관용을 베풀지 않고 담대하게 그들이 한 대로 법대로 대하지만 나는 너희들에 대해서는 관용과 온유함으로 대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족하고 남남이 다른 게 그거 아닙니까? 가족들은 너무 세상적으로 이렇게 돈을 따라서 따지듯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가족은 사랑의 원리를 가지고 하는 거지, 모르는 사람들에게야 뭐 법대로 하지만 아는 사람이 그렇게 못하거든요. 바울은 항상 사랑하는 마음으로 고린도 교인을 대하는데 고린도 교회에서 악한 자들은 자기들이 그러니까 바울도 그럴 것이다 생각하고 바울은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3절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쉬운 말이나 공동 번역에 보면은 우리가 육신을 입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육신의 욕망에 따라 세상 사람들이 하듯이 속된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즉 우리 성도들은 세상에 살아가잖아요. 근데 세상에 살아가지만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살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내가 손해보면 손해본 만큼 반드시 싸워서라도 손해본 부분을 자기가 보상받으려고 하는, 이게 육신에 속한 사람들이고 이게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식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사람들에게 대하지 않습니다. 자, 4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로 복종하게 하니. 즉 우리도 싸움을 싸우기는 싸우는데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싸우지 않고 세상 사람들이 가진 무기를 가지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전투적인 용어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할 때도 군인의 숫자를 파악하잖아요. 왜냐하면 너희는 이제부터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인데, 사실 전투적인 용어를 쓰지만 세상의 싸움과는 완전히 방식도 다르고 무기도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 들어와서도 이 전투적인 용어를 세상적 방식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세상적인 힘을 가지고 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다. 세상 사람들은 싸울 때 뭘로 싸웁니까? 힘으로 싸우잖아요. 돈으로 싸우잖아요. 권력을 가지고 싸우잖아요. 지위를 가지고 싸우잖아요. 내가 당신보다 돈이 더 많으니까 돈을 가지고 그들을 싸워 이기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권력이 있으니까 권력을 가지고 그 사람과 싸워 이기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내가 회사에서 지위가 그 사람보다 높으면 지위를 가지고 그 사람을 싸워 이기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뭘 가지고 싸우려고 하겠습니까? 너 나이 몇 살이야? 나이를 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운전하다 보면은 서로 부딪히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대체로 뭐라고 합니까? 젊은 사람이 막 대들면 나이도 어린 놈이. 거기에는 가해자 피해자가 있을 뿐인데 무조건 큰 소리를 치고 덩치가 크고 이러면은 여자들한테 어떻게 합니까? 힘으로 제압하려고 하고 나이로 제압하려고 하고, 이게 육신에 속한 사람들이 싸우는 힘이고 무기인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 안에서도 싸우는 걸 볼 때, 교회에서도 보면 반반이 나뉘어가 싸울 때 보면 뭘로 싸웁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웁니까? 세상에 속한 무기로 싸웁니까? 우리는 전투를 해야 되지만 우리가 싸우는 목적도 다르고 대상도 다르고 무기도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뭘로 싸우는 겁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운다. 능력. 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운다고 할 때도 오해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은 뭐 주먹으로 싸우고 힘으로 싸우고 하는데 우리는 뭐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뭐 복수를 해주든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이것 또한 잘못된 것입니다. 누가복음 9장 52절에 보면 요한과 야고보가 사마리아 성을 지나는데 예수의 이름으로 뭔가 기적을 행하는데 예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할 것 같으면 우리의 편에 서라. 우리와 함께 하자. 그러니까 그거 싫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기분이 나빠가지고 예수님, 저놈들 기도해서 하늘에 불을 내려서 태워 죽일까요? 그러니까 예수님 막 호통을 치면서 가자고 했습니다. 하나님 능력을 뭘로 오해하고 있습니까? 힘이 없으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가지고 저들을 멸할 것으로 그렇게 하나님 능력을 오해하는 거잖아요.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 능력은 그런 식으로 보복하라고 하나님 능력을 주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처음 왔을 때 마귀가 무슨 시험을 했습니까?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돌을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성전 꼭대기에 뛰어내리라는 거잖아요. 즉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주신 능력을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원수를 갚기 위해서 사용하려고 하는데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다 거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주신 능력은 그런 식으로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거든요. 자기 원수를 갚기 위해서 사용하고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 사용하라고 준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 안에서는 마치 믿음이 있으면 기도를 해서 능력이 나타나면 자기를 거역하면은 마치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면 그 사람이 저주를 받을 것처럼 이런 식으로 오해하는데, 예수님이 마귀에게 그런 것이 아니라고 가르쳐 줬잖아요. 우리도 행여나 내가 기도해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저 사람들을 좀 하나님 벌해주기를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 원수를 갚기 위해서 그런 능력을 주지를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능력은 남과 싸워서 이기는 능력이 아니고 내 안에 외사람, 옛 본성과 싸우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지금 바울을 비난했던 사람들, 바울 같으면 기도하면 죽은 자도 살아나는 그런 능력을 부여받은 사람 아닙니까? 그럼 구태여 이렇게 장황하게 말할 필요 없이 기도해가 하나님, 저 교회 안에 있는 거짓 선자들, 저들을 심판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될 텐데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바울은 그런 억울한 누명을 쓰면서도 자기 안에 일어나는 분노, 화, 하나님 이것을 내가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십시오. 그런 능력을 달라는 것이지, 교회 안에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마치 내 원수를 보복하는 그 도구로 사용하려는 사람도 있고 기도할 때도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 능력이라는 것은 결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자기 뜻과 같이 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기도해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저들을 태워 죽이게 할까요? 하나님이 그런 기도를 한다고 들어주시겠습니까? 그런 기도해도 안 들어주는데 이들은 마치 그렇게 하면 될 것처럼 했을 때 예수님이 그러면 기도해봐라 이게 아니고 이 호통을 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감히 그렇게 쓰려고 하느냐, 그러면서 그것을 떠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안에 있는 외사람, 우리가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해도 우리의 외사람으로서는 같이 한 대를 맞으면 한 대를 치고 싶은 그런 마음이잖아요. 그럴 때 그 마음을 절제할 수 있고 이길 수 있는 그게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 능력은 남과 싸워서 이긴 능력이 아니고 내 안에 있는 외사람, 내 성질을 죽이는 이런 능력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인 것이고, 내 상대방을 싸워서 이기라고 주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5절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하나님의 무기, 하나님의 능력은 물리적 힘으로 상대방을 제압하는 게 아니고 그들 마음속에 있는 교만한 마음을 거꾸로 때리는 것입니다. 거꾸로 때려가지고 복종하게 하는 거죠. 예수님이 제자들을 어떻게 대했습니까? 베드로라든지 가룟 유다가 잘못했다고 해서 배신한다고 해서 그들을 불러가지고 삼층 교육대 보내서 교육을 시켰습니까? 그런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능력은 뭐겠습니까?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난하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를 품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품으니까 그들이 예수님 앞에 다 꼬꾸라지는 거잖아요. 꼬꾸라지는 거. 이게 하나님 능력인데 우리는 뭔가 물리적인 힘을 통해 가지고 자꾸 항복을 받아내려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식들이 왜 부모에게 복종하겠습니까? 부모가 가진 힘 때문에 그렇겠습니까? 그렇진 않거든요. 예전에 그 군부대에서 보면 어머니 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왜 아버지는 안 나오고 엄마들만 나오는지 좀 이해가 안 됐습니다. 다 큰 군인들이 어머니 하면서 할 때는 그 장병들이 다 눈물 흘립니다. 왜 흘리겠습니까? 어머니 마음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잖아요. 능력이. 남자로 봤을 때 다 큰 아들 같으면 어머니를 힘으로 제압할 수 있지만 어머니는 자기 일생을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 사랑, 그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자식들이 그 앞에서는 다 꼬꾸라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의 능력은 어떤 힘을 가지고 상대방을 제압하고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녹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도 보면 너희 원수를 친히 갚지 말고 나에게 맡기고 너희들은 원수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를 때 마실 걸 주라. 이게 악을 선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악을 악으로 갚으면 이거는 완전히 육신의 무기를 가지고 싸우는 것이고, 우리는 악을 선으로 이기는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무기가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원수를 대하여서 관용하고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는 이런 것이 필요한데 이것은 우리에게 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의 본성이 그런 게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이 무기를 주십시오. 내게 나를 힘들게 하고 조롱하고 모욕하는 자들에 대해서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 하나님 능력을 주십시오. 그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있을 때 밑에 사람들이 얼마나 조롱했습니까? 저 사람은 남은 구원하고 자기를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진짜 자기를 구원할 수 있으면 내려와서 자기를 구원하고 올라가면 우리가 믿겠다는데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같으면 진짜 내려와가지고 뭐 장풍을 써가지고 다 넘어뜨려 놓고 다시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예수님은 그런 조롱을 받으면서도 다 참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음씨가 좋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들어도 성질 하나도 안 나가겠습니까? 성질 나겠습니까? 예수님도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온 이상 감정적으로는 똑같이 잔소리 듣고 비난받으면 성질이 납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그들을 다 용서하잖아요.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했을 때 밑에 있는 사람이 돌을 들고 자기를 쳐서 죽이고 있을 때에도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알지 못해서 그럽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스데반의 본성에서 나오는 그건 아니잖아요. 자기를 한 대 때리고 돌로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런 마음을 품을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저에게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들 마음속에도 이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내 육체적 힘을 기르고 돈으로 다른 권력으로 남을 제압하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해서는 그런 능력이 사라지면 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진짜 힘은 사랑이죠. 하나님의 능력은 원수도 품을 수 있는 그 마음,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7절 너희는 외모만 보는도다. 만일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줄을 믿을진대 자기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 같이 우리도 그러한 줄을 자기 속으로 다시 생각할 것이니라. 세상 사람들이 가지는 타락한 본성이 뭐냐면 자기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엄격한 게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바울이 봤을 때는 많은 잘못을 범하잖아요. 그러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에 대해서 비난의 말을 듣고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거 가짜다, 가짜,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속한 줄로 알면 우리도 하나님의 속한 줄 알아야지 어떻게 너희들만 하나님의 속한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느냐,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교회 안에도 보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자들이 범하는 잘못이 뭐냐면 잘하지 못하는 사람, 저 사람 저렇게 믿어서 천국 가겠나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만큼 위험한 생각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 고백하잖아요. 그 말은 내가 구원을 받았으면 하나님 다른 사람도 구원을 해주겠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어떻게 자기가 좀 잘 믿는다고 그렇지 못한 사람을 함부로 지옥 간다느니 이런 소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아주 잘못된 생각이거든요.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해 주셨으면 저 사람도 구원해 주셨을 것이다 이렇게 믿는 게 정상이잖아요. 고린도 교인들이 자기들이 그렇게 잘못을 많이 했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구원을 받았다고 하면 바울이 설마 자기들 보기에는 잘못했다 하더라도 바울 선생님도 역시 우리와 같이 구원받은 형제들인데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지 이렇게 생각해야지. 실제적으로는 바울이 그들보다 훨씬 더 어려운데 자기들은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 선자들에서 비난을 통해서 저 사람을 지금 비난하고 있는 걸 보고 나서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했으면 우리도 그리스도께 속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게 정상적인 사고가 아니겠느냐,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 안에서 아무리 믿음 생활을 잘 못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교회 나왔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이 불러주셨으니까 나온 거지, 불러주지 않는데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한번 잠깐 온 것이 아니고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나오는 거지, 어떻게 구원을 안 해줬는데 계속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자식들을 볼 때도 그렇고 성도들을 볼 때도 그렇고 절대로 이 사람은 지옥 갈 사람이다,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나왔으면 다 천국 가는 백성으로 생각하고 대하고 아직까지 믿음이 좀 부족할 뿐이다, 그렇게 생각해야지, 신앙생활을 조금 못한다고 해가지고 아이고 저분 천국 가겠나, 내가 천국 가는 확신이 있다면 다른 사람도 간다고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고린도 교인들에 대해서 당신들이 그리스도께 속했다고 생각하면 우리들도 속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게 정상이 아니겠나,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1절에 보면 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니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으매 그가 세움을 받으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교회 안에서 믿음이 좋은 사람도 있고 믿음이 부족한 사람도 있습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은 믿음이 부족한 사람을 볼 때 아이고 저렇게 해서 천국 가겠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생각 자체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 좋은 사람도 받으시고 믿음 약한 사람도 다 세우신다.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우리가 감히 그렇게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8절 주께서 주신 권세는 너희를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이 아니요 세우라고 하신 것이니 내가 이에 대하여 지나치게 자랑하여도 부끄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세를 주고 직분을 주고 능력을 주시는 것은 남을 죽이라고 주는 것이 아닙니다. 연약한 자를 세우라고 주신 것이지, 악한 사람들은 자기에게는 주어진 권한, 지위를 가지고 자꾸 자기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쓰잖아요. 근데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내게 그런 권세를 주시고 지위를 주신 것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들, 내 생각과 맞지 않은 사람들을 자꾸 싸워서 그들을 죽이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권세는 약한 자들을 세워주고 살리라고 주신 것이다. 이런 가치관이 우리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직장 생활할 때도 하나님 내게 다른 사람보다 높은 지위를 준 것은 그 지위를 가지고 약자들을 함부로 조종하고 통제하기 위해 주신 것이 아니고 약자들을 잘 돌보아주고 그들이 잘못할 때 바른 길로 이끌어주고 도와주라고 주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권한, 권세를 가지고 내가 사람을 살리고 있는가 죽이는가, 내가 남들을 넘어뜨리고 있는가 넘어진 자를 세워주고 있는가, 항상 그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10장에는 바울을 비난하는 자들을 바울이 어떻게 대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하지 않지만 너희들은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것은 남을 비난하고 남을 쓰러뜨리고 그렇게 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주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것은 남을 제압하는 힘이 아니고 나를 제압하는 힘입니다. 내 안에 교만한 생각, 내 안에 교만해가지고 남들을 무시하는 이 생각을 굴복시켜서 그리스도에게로 복종하는 그런 마음, 그게 바로 진정한 능력이 되는 것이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항상 이 능력을 가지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한 번이라도 다른 사람과 싸워서 이겼습니까? 졌습니까? 다 져준 거잖아요. 우리 안에 있는 능력은 바로 그것입니다. 내 자존심 세우려고 내게 있는 힘을 가지고 상대방을 제압하려고 할 때 하나님 뭐라고 하겠습니까? 참으라. 내가 해결해 줄게. 참는 것이 이게 진짜 하나님의 능력이고 사랑입니다. 원수를 갚는 것이 능력이 아니고 원수를 포용할 수 있는, 관용할 수 있는 이 마음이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이 능력을 주십시오. 우리가 이 능력으로 살아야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